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좋아하고 있는 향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바로 베이비 파우더 향인데요. 요즘은 샴푸도 린스도 심지어 퍼퓸까지 전부 베이비 파우더 향으로 쓰고 있어요. 하루 종일 이 향 속에 있으면 괜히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이 향이 좋은 걸까? 혹시 단순히 취향을 넘어서 뇌와 스트레스에도 영향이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우리가 향을 맡으면 그 향기는 곧장 후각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는데, 특히 감정을 담당하는 곳인 편도체와 기억을 저장하는 곳인 해마에 바로 닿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향은 눈이나 귀보다도 더 직접적으로 우리의 감정과 기억을 자극해요. 좋은 향기를 맡았을 때 기분이 갑자기 좋아지거나 어떤 냄새 때문에 오래된 기억이 떠오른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게 바로 이 원리 때문인데요. 그럼 베이비 파우더 향은 왜 이렇게 특별할까요? 보통 파우더리한 향은 머스크, 바닐라, 플로럴 계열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달콤하면서도 부드럽고 깨끗하면서 포근한 느낌을 주죠. 이 향을 맡으면 뇌는 자연스럽게 안전하다, 따뜻하다, 편안하다 라는 감정을 떠올리기 쉽다고 해요. 특히 아기 시절 엄마의 품이나 보호받던 순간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의식 속에서 안정감을 더 크게 느끼게 되는 거라고 해요. 파우더리한 향은 단순히 기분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스트레스 반응에도 영향을 줍니다. 긴장할 때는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예민해지는데, 베이비 파우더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향은 반대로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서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준다고 해요. 쉽게 말하면 향을 맡는 순간 괜찮아, 이제 좀 쉬어도 돼 라는 신호가 뇌와 몸에 동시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할 때나 피곤할 때 이 향을 맡으면 자연스럽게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안정되는 걸 느낄 수 있답니다. 저는 요즘 하루를 시작할 때 또 마무리할 때 이 향이 함께하는 게 큰 위로가 돼요. 머리를 감을 때 또 바람에 스치듯 은은하게 남는 퍼퓸 향을 맡을 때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아, 좋다, 괜찮다, 오늘 잘 지내고 있구나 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우리가 어떤 향을 좋아하는 건 그 향이 단순히 좋은 냄새여서가 아니라 우리의 기억, 감정, 그리고 현재의 마음 상태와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제가 베이비 파우더 향을 좋아하는 건 아마 뇌가 그 향을 휴식, 위로, 안전과 연결해서 스트레스를 덜어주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향에 가장 끌리시나요? 그 향이 여러분에게 주는 위로와 기억은 무엇인지 오늘 잠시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쉼표가 되었길 바라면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